가지마! 내 모든 거 버리고 따라갈래? 그래, 알겠어. 하지만 갔다가 내 생각나면 다시 돌아와줘. 하지혜의 국어산책. 안녕하세요. 하지혜의 국어산책 고전시가 스토리텔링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고려 가요 중에서 이제 가시리와 서경별곡이라는 작품을 비교해가면서 갈 텐데, 일단 가시리 제목의 뜻이 뭘까요? 네, 여기 적혀있죠? 가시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의문형이에요. 그래서 너 갈 거야? 정말 갈 거야? 나 버리고 가는 거야? 약간의 원망의 정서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지금 가는 상황이잖아. 이 가는 상황을 뭐라고 하지? 이별이라고 합니다. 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시적 화자의 처한 상황, 그리고 정서, 태도죠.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시에서 우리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시적 화자의 처한 상황, 그리고 그 상황에 따른 정서, 그리고 그 처한 상황에 대한 대응 방식을 태도라고 해요. 그럼 이 작품은 일단 님이 가는 상황이잖아. 그럼 님이 가는 상황이면 아, 처한 상황이 뭐구나, 이별이구나. 그 이별에 대해서 지금 너 가는 거야 라고 하는 걸로 보아서 굉장히 이 사람은 지금 슬프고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여기 정서는 슬픔이에요. 이별의 슬픔, 이별의 정한. 자, 이별의 정한에서 요 한이라는 정서는 무엇이냐? 너무 슬퍼서 응어리가 져 있는 그 상태를 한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별의 정한, 이별의 슬픔을 느끼는 이 상황에서 이 시적 화자의 태도는 어떠하냐? 그럼 태도라고 하는 거는 시의 어디를 보아야 해요? 네, 그렇죠. 시의 뒷부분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볼까요? 가시리, 가시리 있고, 가시렵니까? 가시렵니까? 나를 버리고 가시렵니까? 자, 날 버리고 가시는 거예요? 라고 하는 거로 보아서 얘는 뭐다? 원망의 정서가 있다. 나는 어찌 살라고 버리고 가시렵니까? 자, 이건 뭐예요? 원망의 고조죠. 나는 어찌 살라 하고, 나는 어떻게 살라고 라고 원망을 고조시키는 거예요. 자, 님을 잡아두고 싶은 거야. 잡아두고 싶지만 서운하면 아니 올셰라. 자, 서운하면 아니 올셰라. 아니 올셰라에서 이 리을셰라가 뭐냐? 고전시가에서 보면 리을셰라가 뭐뭐 할까 두렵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서운하면 아니 올까 두려워서 이별할 때 님이 안녕 우리 헤어져 그러는데 맨날 전화해서 어디야? 지금 뭐해? 왜 전화 안 받아? 이러면서 맨날 전화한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상대방이 무섭겠죠? <laughs> 그죠? 그래서 너무 잡으면 잡아두고 싶지만 너무 잡으면 서운하면 아니 올까 두려워서, 아 다시는 안 올까봐, 나한테 다시는 안 보고 싶을까봐 두려워서 내가 내 마음을 잡고 싶은 그 마음을 절제하는 거야. 여기서 절제를 하죠. 그래서 마지막 서로님 보내옵나니. 자, 여기서 서로님은 해석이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느냐? 주체, 이 서러운 거의 주체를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서러운 것의 주체가 나인 거야. 두 번째, 서러운 것의 주체가 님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서러워하며 님을 보내옵나니. 이렇게 다시 뭐라고요? 내가 서러워하며 님을 보내옵나니, 또는 서러워하는 님을 보내옵나니, 서러워하는 님을 보내옵나니. 그러니까 어쨌든 보내주죠. 자, 이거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서운하면 아니올까 두려워서 서러워하면 님을 뭐 한대요? 보내줘요. 그럼 이별을 뭐 하는 거예요? 받아들이죠. 아, 이별에 뭐 한다? 순응한다. 이별에 순응한다. 얘는 근데 너무 마음이 아파. 왜? 사랑하고 나는 잡고 싶어. 근데 내 마음을 절제를 하면서 보내주고 있는 거예요. 자, 무엇을 했다? 이별에 대해서 순응했다. 이별을 받아들였어요. 수용했어요. 그러니까 태도는 일단 이별을 수용했죠. 이 이별의 상황에 대해서 소극적이야, 적극적이야? 그냥 보내주고 가만히 있는 거지. 보내주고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소극적이죠. 그리고 나는 잡고 싶은데 내 마음을 절제시키는 거야. 내 마음을 절제하는 거야. 나는 잡고 싶지만 내 마음을 누르는 거지. 그러면 결국 뭐야? 자기 희생적이죠. 그리고 내가 고통스럽지만, 너무너무 고통스럽지만 그것을 인내하고 있어요. 참고 있잖아. 고통을 참고 있어요. 그죠? 난 잡고 싶어. 내 님 곁에 있고 싶어. 근데 그거를 참고 지금 보내주는 거잖아요. 왜? 님이 원하니까. 님이 하고 싶은 대로 냅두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인고. 고통을 참는 거예요. 마음의 고통을 참으며 기다리는 거야. 이걸 인고라고 해요. 이런 인고적인 여성상, 인고적인 이런 모습, 이게 바로 뭐예요? 전통적인 여성상이에요. 우리나라 여인들 어때요? 막 참고 참고 응어리 져가지고 한, 이게 우리나라의 전통 정서 중에 되게 중요한 정서 중에 하나거든요. 예, 그러한 한이 나오는 부분이죠. 이거를 순응합니다. 서로님 보내옵나니 가시난다 도셔 오셔셔. 자, 가시자마자 빨리 오세요. 가시자마자 돌아오세요. 라고 얘기해요. 아, 이별을 해서 보내는 주는데 가시자마자 다시 오시면 안 돼요. 라고 뭐 하고 있어요? 재회를 소망하고 있어요. 뭐뭐 하소서라는 거, 소망하는 거야. 그치? 자, 다시 마지막 재회를 소망합니다. 중요한 건 재회를 소망하는 것을 가시자마자 돌아오세요 라고 굉장히 직접적으로 얘기한다는 거야. 직접적으로 돌려 얘기하지 않아. 우리 진달래꽃이라는 시가 있어요. 김소월의 작품인데요. 가시리하고 비교해서 많이 얘기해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우리 이거 노래도 있다? 야구장 가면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이런 노래 있거든요. <laughs> 그 노래를 막 부르는 거기 많이 나오죠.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보내주네? 똑같아. 보내주고 있어. 이별을 수용하는 것은 지금 태도가 똑같아요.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자, 꽃을 뿌려 축복해요. 너무너무 사랑하네. 야, 가시는 임을 누가 축복해. 근데 축복하고 있잖아. 꽃을 뿌려서 축복합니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자, 죽어도 눈물을 안 흘리겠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사실 그 정도로 사랑하면 죽어도 눈물을 안 흘릴까요? 눈물이 철철 피눈물이 나겠죠. 근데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로다라고 뭐에 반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인 반어적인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진달래꽃은 똑같이 이별을 수용하고 있고 소극적이지만 재회를 소망하는 마음을 반대로 반어적으로 표현했어요. 근데 이 가시리는 가시난다 도쇼 가시자마자 빨리 돌아오세요 라고 자신의 소망을, 재회를 소망하는 마음을 직접적으로 표현했다는 거예요. 다시 가시리는 직접적으로 자신의 재회를 소망하는 마음을 드러내었다라는 것이 가시리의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진달래꽃과 비교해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왜 진달래꽃하고 많이 보느냐? 일단 이별의 정한이라는 주제적인 특징도 비슷하지만 진달래꽃이라는 김송월의 시 역시 전통적인 운율의 요소까지도 가지고 왔어요. 지금 이 가시리 같은 경우엔 고려가요죠. 우리 고려가요의 특징이 뭐였죠? 3분후였죠. 3분 후 뭐지? 삼음보, 분절체, 후렴구. 한번 운율적인 요소 한번 살펴볼까요? 선생님이 지금 해석할 때 무엇을 안 했어요? 난안! 안 봤죠? 난안! 안 봤어요. 그리고 위증질가 태평성대 이것도 그냥 대충 넘어갔죠. 아, 해석을 안 하고 넘어갔어요. 자, 여기도 난안, 그죠? 여기 선생님이 지금 위증질가 태평성대 여기 원래 요 중간중간에 반복이 되지만 그냥 안 넣어놨습니다. 아, 난안. 얘는 뭐냐? 그냥 왜 우리 노래 부르다 보면 랄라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여음구 또는 조흥구라고 하거든요. 흥을 돋구는 그런 조흥구라 볼 수 있어요. 위증질가 태평성대는 이렇게 반복하잖아. 이걸 후렴구라고 하죠. 이 후렴구는 어떻다? 전체 정서와 연관이 없다. 이게 고려가요의 특징이라고 했었지. 고려가요는 어떻다? 전체 정서와 연관이 없는 후렴구. 왜? 이별의 정한인데 지금 태평성대를 소망하는 내용이 나온단 말이야. 아니 대체 왜 이렇게 연관성이 없는 후렴구가 들어가 있을까? 자, 이거 우리 마인드맵 강의 혹시 안 본 학생들은 꼭 보고 오세요. 고전시가 전체 마인드맵, 전체 숲을 보아야 나무를 잘 알 수가 있죠. 숲을 봐야 전체를 잘 알 수가 있어. 그래서 마인드맵 강의 꼭 보고 오시고요. 거기 보시면 고려가요는 왜 그러냐? 고려가요는 고려시대 때 구전되다가 조선시대에 오면서 한글로 기록이 된 거야. 근데 이 한글로 기록한 주체가 누구냐? 궁중 사람들이죠. 그래서 궁중 음악으로 수용이 되면서 나중에 얘는 원래 없었는데 나중에 조선시대에 그 한글로 기록이 되면서 추가적으로 덧붙여진 것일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네, 왜냐하면 내용이 완전 다르니까. 고려가 전체적으로 그래요. 자, 후렴구 살펴봤고요. 그럼 삼음보 어떤가 한번 봅시다. 가시리, 가시리 있고, 바리고 가시리 있고, 이렇게 되죠. 난로는 어찌 살라하고, 바리고 가시리 있고. 삼음보예요. 음보율을 지니면서 글자 수로 따지면 3, 3, 2조죠. 다시 정리합니다. 자, 3, 3, 2조의 음소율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 3, 음보의 음보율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 후렴구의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을 하고요. 그 다음 또 하나 뭘까요? 자, 여기 보시면 가시리, 가시리 있고 바리고 가시리 있고, 같은 거 같은 거 다른 거 같은 거. 자, 이런 구조를 뭐라고 하느냐? 이거를 A, A, B, A 구조라고 합니다. A, A, B, A 구조. 자, 이런 구조가 살얼이 살얼이랐다, 청산에 살얼이랐다 많이 쓰여요. 저 A, A, B, A 구조는 민요적 구조라고 하거든요. 형님 온다, 형님 온다, 분고개로 형님 온다, 해야 솟아라, 해야 솟아라, 말갛게 씻은 얼굴 고운 해야 솟아라, 이런 것들. 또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많이 쓰여요. 현대 노래도 쓰여요. Tell me, tell me, 테트레 tell me 하나만 다르죠. 네, 이런 거. 그 다음에 좀 올드한 노래긴 하지만 됐어, 됐어, 이제 그런 가르침은 됐어, 뭐 이런 거, 이런 노래 있어요. 교실 이데아라고 옛날 노래인데 이런 것들이 바로 AABA 구조라고 할 수 있어요. 민요적 구조. 이건 다 운율을 형성하는 요소예요. 반복을 하잖아. 그지? 자, 우리 반복이라고 하면 중요한 거 기억하세요. 두 번만 반복이 돼도 반복이에요. 다시 뭐라고요? 두 번만 반복이 돼도 반복이 쓰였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알겠죠? 일단 얘는 AABA 구조니까 엄청나게 반복을 많이 썼죠. 가시렵니까? 가시렵니까? 계속 반복해요. 그 이별의 상황에 대해서 받아들이기 힘들어해 처음에는. 근데 결국 이제 이별을 원망하다가 이별을 받아들이고 그 다음 재회를 소망하면서 끝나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가시리 가시리 있고 바리고 가시리 있고 나는 어찌 살라 하고 버리고 가시는 겁니까? 자, 말투가 어때? 지금 가시리 있고 할 때 사실 지금 이 문법인데 <laughs> 이거는 이시라는 거라든가 이거는 극존칭이에요. 극존칭. 그러니까 약간 경어체를 사용하고 있단 말이야. 여기도 오쇼쇼 이런 것도 경어체란 말이지. 이런 경어체를 사용하면 여성적 어조라고 보통, 보통 얘기해요. 여성적 어조. 왜냐면 여성이 예전에 공경하는 어투를 많이 썼거든. 그래서 여성적 어조를 지금 사용해서 님에 대한 어떤 이별의 슬픔, 아픔, 이걸 애상적인 그런 마음을 드러내고 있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별의 상황에 대해서 둘이 너무너무 사랑하고 있었어. 근데 님이 떠난대. 슬프겠네? <laughs> 그죠? 그래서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떤 대응을 하느냐? 가지마! 내 모든 거 버리고 따라갈래? 그래, 알겠어. 하지만 갔다가 내 생각나면 다시 돌아와줘. 내 모든 거 버리고 정말 따라갈 거야 라고 얘기하는 이게 바로 서경별곡. 얘는 굉장히 적극적이고 자기 중심적이고, 근데 얘가 말하는 건 어떠냐면 내 모든 걸 버리고 따라갈게 라고 해. 내 모든 걸 버리고 따라간다고 해서 자기 희생적일까? 얘가 원했어? 얘가 원해서 자기는 가기 싫은데 얘가 원하니까 알았어 하고 따라가면 희생적이야. 근데 얘는 원하지 않았어. 그런 말이 나오지 않아, 작품에. 그냥 얘가 떠났어. 떠나서 이제 이별을 하는 상황에서 나 갈게 하는데 아니야, 내 모든 거 버리고 난 널 따라갈 거요 이렇게 하는 거는 약간 스토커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은 싫어할 수도 있죠. 근데 얘는 내 마음은 이 사람이랑 같이 있고 싶은 거야. 얘는 함께하는 애정이 더 중요한 거야, 얘한테는. 그래서 적극적으로 나의 마음을 표현하고, 그러니까 자기 마음이 더 중요한 거지. 자기 중심적. 내가 이 사람하고 같이 있고 싶은 이 마음이 더 중요한 거야, 얘한테는. 그래서 자기 중심적이라고 볼 수 있죠. 서경별곡은. 이제 가시리라는 작품은 소극적이고 수용적이고 자기 희생적인데, 서경별곡이라는 작품은 적극적이면서 막 따라붙어. 같이 갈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막 님 믿지 않고 절대 저 사람은 바람필 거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믿지 않고 그런 모습이 보여지죠. 그래서 작품을 비교할 때 가시리하고 서경별곡을 비교해서 소극적, 적극적 이렇게 비교해서 보는 경우가 있고요. 가시리와 진달래꽃을 비교해서 똑같이 이별을 수용하고 보내주는데, 가시리는 직서적인 태도로 재회를 소망하는 태도를 이야기하고, 진달래꽃은 반어적으로 돌려서 이야기하고, 공통점과 차이점을 묶어가면서 우리가 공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이별의 정한이라고 하면 이별의 정한 시리즈 그 작품들이 있어요. 이별의 정한 시리즈 작품들 한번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별의 정한, 우리 고대가요에서 무엇을 배웠죠? 우리 공무도하가, 황조가 이런 것들 배웠죠? 황조가, 공무도하가 이런 것들이 이별의 정한을 나타낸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어지는 것이 바로 이제 가시리와 서경별곡이에요. 그죠? 서경별곡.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가시리는 어때요? 소극적이고 서경별곡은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는 작품이에요. 태도상의 차이가 있죠. 같은 이별의 상황에 대해서 가시리는 정지상의 송인이라든가 송인, 님을 보내며 슬픈 마음을 노래한 애상적인 한시거든요. 한시 또는 뭐 황진이의 시조라든가 시조 이런 것들로 이제 이어지면서 현대시로는 가시리가 어디로 이어져요? 진달래꽃이라는 작품으로 이제 이어지죠. 진달래꽃. 근데 차이점이 있다고 했었죠. 얘도 소극적, 얘도 소극적이지만 얘는 직서적이고 얘는 어때요? 반어적으로, 우회적으로 드러냈다. 서경별곡의 이 적극적인 이런 태도는 아리랑으로 이어진다고 볼 수 있어요. 아리랑. 아리랑 보면 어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한 다음에 이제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난대요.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너 나 떠나면 너 아플 거야. <laughs> 거의 저주를 퍼붓죠. 오, 무서워. 그죠? <laughs> 서경별곡도 이제 굉장히 이제 님한테는 직접적으로는 하지 못해요. 하지 못하고 이제 사공한테 뭐라고 하지. 이제 좀 이따 본문을 보면서 볼 텐데 그 님을 실어다 주는 뱃사공한테 뭐라고 하죠. 우리 왜 님한테 차마 못하고 뭐 내 사랑하는 사람이 미국을 간대. 그러면 뭐 이렇게 비행기 가가지고 파일럿 멱살 잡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약간 원망을 대신 다른 사람한테 화풀이 하면서 이제 그런 모습인데, 여기는 조금 직접적으로 상대방을 너 발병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여기는 이제 다른 차마 님을 이렇게 원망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한테 화풀이 하면서 <laughs> 이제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런 이별의 정한이라는 주제로 이제 이어져 내려오는 한이라는 이 정서가 면면이 이렇게 이어져 내려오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우리가 그 문학에서 가장 많이 출제되는 소재이면서 많이 출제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비교하며 대조하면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다시 보시면 가시리라고 하는 이 작품은 이제 정리 한번 해보면 기승전결 구조를 지니고 있어요. 기승전결. 한시의 구조죠. 기승전결이라고 하는 거는 기, 승 좀 올라가. 그러다 전 약간 내려왔다가 절제하고 그러다가 결 마지막. 기승전결 이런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진달래꽃도 마찬가지로 사연으로 되어 있어서 기승전결 구조를 지니고 있거든요. 그런 구성 양식을 지니고 있으면서 원망, 원망의 고조, 감정 절제, 그리고 요셔론님 해석 두 가지로 보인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에 재회를 소망하며 마치는 직서적인 표현으로 이런 걸 드러내는 것이라 볼 수 있고, 운율적 요소, 332조의 음수율, 삼음보의 음보율, 그 다음 후렴구의 반복. 그런데 이 후렴구는 전체 정서와 연관이 없다. 그리고 A, A, B, A 구조를 통해서 운율을 형성하는 그러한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고려가요 가시리 여기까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